우리 전병두 집사님은 언제부터 삼각교회에 출석하셨어요?
아, 제가 그 중학교 이 학년 여름에 전학을 왔어요.
음.
그 시골 아주, 아주 진짜 시골에서 그 중학교 이 학년 때 여름에 그 어머니 아버지가 서울에 있어서 중학교 이 학년 때 어머니가 여기를 다니고 계셨고 제가 그때 처음으로 혼자 삼각교회를 왔습니다.
그냥 뭐 누가 데리고 온 게 아니라 그냥
예, 예, 엄마가 어머니께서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항상 그 시골에 살았어도 그 예배는 꼭 드렸기 때문에 주 예배는 꼭 드렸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혼자 나온, 와서 예배 드렸습니다.
음.
그때는.
오, 혼자 나오셔서 와, 놀라운.
예. 예.
그러면 혼자 신앙생활을 이 친구들을 여기 와서 사귀셨겠네요?
교회 이제 그때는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한강중학교로 배정을 받았었는데 그때 이제 사실 교회에 왔을 때는 친구들이 이렇게 없었어요.
네. 음.
이렇게 친구들이 어울려주지 않았어요, 사실은. 굉장히 좀 약간 힘든 시기였어요. 왜냐하면 중학교 이 학년 때 누가 새로 왔는데 그때 한 사 년이라는 시간에 거의 딸을 당했어요. 친구들한테 갖고 교회 집, 교회 집 거의 이런 식으로만 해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었죠. 이게 참,
어, 근데 그렇게 힘드시면 하나님한테 원망도 들고 뭐 하실 텐데 어떻게 그 시기를 그러면 지난 것 같으세요?
아, 그, 그렇지가 않았어요. 제가 항상 시골에서도 원래 할머니가 신앙이 이렇게 좋으셨어요.
음.
할머니 신앙이. 그게 그 어머니한테 왔는지 모르겠지만 어머니가 근데 그 시골에서도 교회는 항상 빠지지 않고 이렇게 다녔기 때문에 그냥 왠지 교회를 안 나가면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음.
막, 아, 내가 뭔가 오늘 죄를 짓는 같은 기분이 그럴 때가 있어요. 막 교회를 안 나가면, 아, 또 하나님한테 죄 지었네. 이런 생각이 그 어린 시절이었지만은 그렇게 들었었어요. 진짜로. 갖고 항상 교회 집, 교회 집 다녔, 다녔죠. 그래서 친구들이 어울려주지 않아도 그냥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참 하나님한테 감사하다는 생각도 들어요. 만일에 그런 시기를 못 버티고 제가 친구들이 어울려주지 않아도 못 버티고 교회를 안 나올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붙잡아 준 게 참 뒤돌아보면은 감사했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음.
지나고, 지나고 나면은. 네.
네. 어렵게 <laughs> 삼각교회에 그래도 적응을 하셨는데, 그 신앙생활하면서 그러면 삼각교회에서 어, 기억에 남는 뭐 활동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성경 공부라든지 있으신가요?
네. 네. 음, 그때그때 이제 그 추억이라는 게 그 이제 머릿속으로 그 되살아나긴 하지만 뭐 지나고 나면은 뭐, 아, 재밌었던 시절도 있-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모르겠습니다.
음,
그 이제 추억이 돼가지고 재미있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건 아니고 사실 제가 삼각교에서 결혼을 했거든요.
음, 음, 음.
하고 우리 도희를 만나가지고 결혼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그 도희를 만나는 그 시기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게 더 사실 제일 좋은 추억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연애를 하면서 뭐 삼각교도 같이 나오고 결혼도 했으니까 성공한 게 아니겠습니까?
이 김도희 집사님이 보고 계셔서 <laughs> 말씀하신 건 아니죠?
아니, 그런, 그런 거 아니고, 그, 뭐, 이렇게 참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 청년부, 이렇게, 이게 중고등부 시절에는 제가 어울리질 못했잖아요.
음,
어울려지지 못했기 때문에 거의 청년부 시절, 그때부터 이제 친구들이 고삼 때 거의 이렇게 어울려주기 시작해가지고 중고등부 시절에서 뭐 추억이나 이런 건 사실 별로 없어요.
음,
저한테는. 네, 청년부 때 돼서야 이제 뭐 청년부 활동도 하고, 그때는 또 그 예배도 이제 막 그, 제, 저, 그, 이렇게 청년부 예배를 평일에 되게 나와서 일곱 시나 여덟 시에 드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그런 시절도 있었거든요.
아,
예. 이렇게 주일에 예배를 안 드리고. 예.
아, 그러셨구나.
네.
그러면 그렇게 생활하시면서 우리 집사님께 어떤 영향을 끼친 뭐 이런 분은 김도희 집사님 외에 또 누가 있으신가요?
아, 제가 두 분 목사님을 기억하는데, 한 분은 하승우 목사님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한 분은 김조철 목사님이에요.
음, 음,
두 분 다 청년부 목사님을 하셨어요. 저, 제가 했을 때. 근데 하승우 목사님을 왜 기억하냐? 그때는 그, 그 제 친구가, 친구 중에 한 명이 실연을 당해가지고 죽겠다고 한 놈이 있어가지고 그 놈을 하승우 목사님이 이렇게 막 그 위로를 해줬던 그런 기억이 나요.
음,
하고 그때 하승우 목사님하고 그다음에 김종철 목사님의 설교 중에 제가 감명을 받은 게 한 말, 한 게 있었어요.
음, 음,
딱 청년부 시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김종철 목사님이 내가 좀 손해를 보면 어떠냐, 살면서.
음,
굳이 왜 다 남들을 이용해먹고 이기려고 하냐.
음,
그때 내가 그렇게 좀 손해를 당한다도 나한테 큰 피해가 안 온다 그러면 손해보면서 살아라고 하시는 말씀이 굉장히 그때 당시에도 막 충격이었어요. 약간 가슴이 와닿는. 지금도 그 설교 말씀을 잊어버리지가 않아요. 지금도. 그래서 저도 그 말씀을 그 뒤로부터 계속 새기고 있어요. 사실은요. 내가 좀 손해보면 어떤가. 굳이.
음,
예, 막 남들을 막 이겨가지고 막 좋을 게 뭐가 있냐 뭐 이런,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음,
예, 그래서 그, 그래서 김주철 목사님하고 하승우 목사님 두 분이 저한테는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음.
사실은요. 네.
그, 지금 사실은 얘기를 하시면서 말씀하시면서 이제 중고등부 시절에 친구도 없었는데 교회를 사 년 계속 이제 나왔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요즘 아이들은 교회에 오는 것들이 되게 쉽지가 않잖아요.
네.
그랬을 때 이제 그때는 학생이었고 지금은 부모가 되셨는데 그런 자녀들을 두신 이제 부모님들이 계시니까 그런 분들에게 좀 소망이나 격려가 되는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어, 저도 잘 하지는 못하는 것 같은데, 사실, 그, 그런 말을 많이 듣잖아요.
음,
자식은 부모를 보고 배운다, 이런 얘기를 보고 배우기 때문에, 내가, 그다음에 우리 와이프, 뭐 어느 부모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갖고 있어야만이 그래도 애들이 배우지 않을까.
음, 음,
이게 제가 매주 교회를 나오고 뭐 이런 것들 하면서, 야, 너 예배 좀 드려. 애들한테도 이렇게 충고를 할 수 있는 게 내가 그러지 못하는데 충고한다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먼저 가정에 있어도 동영, 동영상 예배를 같이 드릴 때 애들이랑 같이 드리거나 이게 내가 먼저 이걸 애들한테 보여줘야만이 애들이 따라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 게, 부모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야만이 자식도 보고 배우는 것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음. 집사님 혹시 좋아하는 찬송가나 뭐 찬양 어떤 말씀 구절 있으세요?
찬송은 그냥 그때그때 다 틀려요. 뭐 이렇게, 예, 그냥, 예, 나도 모르게 그냥 흥얼거리면서 나오는 찬송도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말씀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 중에 하나 기억나는 거는 그때 당시에 초등학생이면은 유아, 예, 유아로 해야 되나요?
어, 딱 마음에 있는 거는? 아, 음, 음, 어,
유치부, 아니 그 아동부, 아동부인데, 아동부인데 릴레이 성경 외우기가 있어요.
아동부. 응, 어,
릴레이 뭐 이렇게 그때 외웠던 성경 말씀을 아직도 안 잊고 있어요. 사실은요.
어, 그 뭐예요?
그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니 <laughs> 이거를 그러니까 지금 그, 이렇게 그 예수님께서 태어났을 때 그 성경본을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의 말씀을 이렇게 쭉 릴레이로 외우는 게 있었어요.
우와, 어, 어,
예. 그때 외운 게 아직도, 아직도 계속 그 성탄절만 되면 그, 그 말씀이 계속 떠오르고 항상 그래요. 참 신기하게도.
아, 와,
예. 그때 초등학교 때 외웠던 그 암송 구절인데 시골에서 그것도요.
음, 음, 음.
예. 신기하죠?
네. 집사님은 천국에 가셨어요.
예.
그러면 만나고 싶은 분이 뭐 삼각교회 교우분도 좋고 아니면 성경 속의 인물도 좋고 어떤 분을 만났으면 좋겠다 생각하세요?
사실 뭐 워낙 성경의 인물들이 많으니까 뭐 다 뵙고 싶고 진짜 다 그러고 싶은데 저는 사실 딱 가, 처음 천국에 갔을 때 노아를 보고 싶습니다.
어, 왜요?
만약에 본다 그러면 그 제가 생각하는 그 노아는 하나님께서 뭐랄까 선택한 첫 번째 사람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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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생각하는 노아는. 예. 그, 그 하나님께서 그 물로 세상을 멸하실 때 선택한 사람이 노아잖아요. 사실.
음,
그런데 노아는 그런 거를 한, 순종, 바로, 바로 순종을 하고 백 년이 넘게 방주를 만들어요.
음,
세상에 이게 가당키는 한 말 얘기인가요? 사실은 이 지금 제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세상과 타협하고 이런데 어떻게 온전히 하나님한테 순종하면서 그렇게 살 수 있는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
제가, 제가 보기에는.
음, 음,
그, 더군다나 지금은 백 세지만 그때는 뭐 노아 얘기하면은 뭐 오백 세, 뭐 구백 세, 그, 그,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렇잖아요.
어,
세상이 얼마나 타락하셨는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첫 번째 사람이 노아가 아니에요.
음, 음.
예.
그래서 만나고 싶어요.
예. 부러워요. 어떤 분인지 진짜. 막, 예.
어,
그리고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않잖아요. 그냥 바로 순종하잖아요.
음, 그래서,
예, 어, 무심도 안 하고. 예. 예, 정말 그래서 노아가 대단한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서 노아를 만나고 싶으시군요.
저는. 예. 예, 그, 예, 아마 저희 조상일 것 같기도 하고.
음.
<laughs> 예, 따지고 보면은. 예.
집사님은 이제 젊은 그리스도인이기도 하고 이제 남성 그리스도인이기도 하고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어쨌든 회계의 직분을 감당하시면서 또 매주 교회도 오시는 사실은 세상과 다른 믿음의 행로를 걷고 계시는데 이렇게 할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공급을 받고 계시는 건가요?
예. 저희 선배님들이나 그 저희 부모님들로부터 사랑을 받아왔, 와가지고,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 이 삼각교회 안에서 전병두라는 사람이 지금까지 될 수 있었던 역할을 해, 다 주변에서 알게 모르게 이렇게 해준 것 같아요, 사실은.
음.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도 여기까지 온, 오게끔 만든 게 물론 역사하신 게 하나님께서 하셨겠지만은 그래도 저를 이끌어 주신 교인들, 어머니들, 아버지들, 할아버지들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있고 이 신앙생활을 하고 이 봉사와 헌신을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주신 사랑을 다시 그 나눈다가 할 수, 나누는 게 아니, 나누어준다고 생각하고 그런 생각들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있게 해준 거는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위에 분들의 사랑, 예, 그리고 뭐 하나님이 늘 지켜주시니까 뭐 여기까지 와서 힘들다거나 이런 거는 제가 생각을 해본 적도 있고, 뭐, 아, 그냥 당연히 받아들이는 것 같기도 하고, 예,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어, 그, 이제 교우분들도 사실 이제 코로나 시기를 보내면서 쉽지 않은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는데, 집사님은 이 코로나 시기에 가장 신앙생활 하면서, 아, 나는 코로나에서 이게 힘들어. 내지는, 아, 코로나에서 나는 이게 좋아. 어떤 것들이 있으세요, 혹시?
그렇게, 어, 차이가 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오,
예, 사실은. 어, 일적으로도 마찬가지로 뭐 코로나 때문에 나빠졌다거나 하진 않아요.
음, 음,
단지 이제 그 집사람이 가게를 하는데 가게 운영이 좀 어렵긴 하죠. 사실은 그 이제 저녁 장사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전, 코로나 전하고 후하고는 너무 틀려졌으니까.
음, 음,
뭐 제가 삶 속에서 그렇게 달라진 거는
음.
어 이제 교인들이 헌금을 다 온라인으로 한다는 거. <laughs> 교인들이 헌금을 다 온라인으로 합니다. 이제 예, 대부분 보면은 그래서 항상 아 이제 매주는 매일은 아닌데요.
네, 응,
그래도 월요일 날 가면은 이제 또 이렇게 가장 많이 있어서 그거 하고, 또 수요일에 한 번, 금요일이나 이렇게 한 번씩 또 들어가서 매일 중간중간 계속 매주 매주 오니까요.
네, 응, 와,
예, 그때그때 이제 또 관리를 해야 되고, 예, 뭐 그런 것들이 간혹 사실 약간 미안한 게 하나 있어요.
응, 응,
이 사실 회사에서 같이 일하는 그 저기 형님 모르게 교회 일을 해요.
응, 응, 어,
<laughs> 예, 그 일을 하면서 예, 그 이렇게 뭐 근데 그런 거를 이렇게 크게 뭐라고 하진 않는데, 예, 그래서 그런 이제 것들이 이제 많이 좀 달라졌죠, 사실은요.
응, 응, 응.
제가.
집사님께서 경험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어요?
제가, 아, 사실 지금 이제 그때 어, 시절하고 이제 신앙이 이제 사실 조금씩 이제 잘한다고 해야 되나요?
네. 음,
그때 신앙, 젊었을 때 신앙하고 지금하고는 좀 다른데, 지금은 하나님이 사실 무섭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왜냐하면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음, 음,
뭐 하나님 나타나가지고 병두도 뭐냐? 딱 이렇게 물어보면은 고개를 못 들 것 같아요.
음,
막 완전히 죄인처럼 막 그런 생각을 가끔 할 때가 있어요.
어,
그래갖고 아, 이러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만약에 와가지고 물어본다면 진짜 대답을 못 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아, 저한테는 옛날부터 하나님은 울타리 하나님이었어요.
울타리.
이게 제가 어, 이제 청년부 시절에 하면서 좀 더 지금도 사실 그 제가 이제 이렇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산다고 하지만은 이 세상과 타협을 한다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음,
그래서 그런 모습을 하나님한테 들켰을 때 물어보면은 사실 무서울 것 같고, 하나님이 막 벌 주실 것 같아가지고 무서울 것 같고, 근데 제가 울타리 하나님이라고 한 거는 병도야, 너는 여기까지만이야.
음,
더 이상 벗어나면 안 돼.
어,
이렇게 울타리 안에서 저를 보호해주는, 더 이상 나가지 마라, 너는 여기서.
음, 음,
넌 여기까지만이야. 그래서 예전에도 그랬지만 항상 또 울타리 안에서 저를 계속 보호해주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더 이상 빠지지 않게끔 수렁에, 예, 잡아, 울타리를 벗어나지 못하게끔 막아주는 역할을 하시는 것 같아요, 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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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울타리 역할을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집사님께 되게 특별한 기억이 남는 사건들도 있었다고 제가 들었는데, 차량 관련돼서.
네. 아, <laughs>
예. 사실 이제 교우분들 중에서는 집사님의 이런 이야기를 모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좀 체험을 좀 나눠주셨으면 좋겠다 싶어서요.
음, 제가 그 여름이었나? 아마 아버지를 보러 대전에 내려가라 했는데, 대전에 내려가기 이틀 전에 접촉사고가 있었어요. 사실 그때 차가 이제 레조였어요.
어,
레조였는데 접촉사고가 나가지고 앞에 범퍼가 살짝 찌그러졌었어요, 사실은요.
음,
근데 애들 이제 뒤에 이제 와이프하고 재현이 미정이 태우고 이렇게 내려갈 때는 별 이상이 없었어요.
음, 음,
그런데 저녁 때 올라오는데 그 청주 휴게소쯤인가?
음,
갑자기 백 킬로미터로 고속도로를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차 앞 유리에 뭐가 쾅 하고 부딪히는 거였어요.
음, 음, 오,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데. 근데 저는 그 앞에 무슨 뭐 이렇게 날라온 줄 알았어요.
음,
그런데 그 이제 날라오고 앞이 안 보이는 상황인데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진짜.
음, 음,
그래 그때 집사람이 옆에서 여보 비상깜빡이 끄고 백미러 괜찮으니까 천, 천천히 빠지라고 그랬어요.
음,
앞에 안 보이는 상황에서.
음, 음,
아까 갓길로 빠졌더니 이 본네트의 그 고리가 차에 그, 그 아니 원래 열리지 않게끔 이렇게 안전고리가 있는데 이 고리가 사실 풀렸던 거였어요.
음, 어,
그러면서 바람으로, 바람의 영향으로 본네트가 들리면서 앞유리를 친 거예요. 그때 정말 무서웠어요. 근데 더 정말 더 그때 차 옆에 딱 대놓고 뒤를 돌아보고 들어갔는데 지연이하고 민정이 있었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눈물이 진짜 눈물이 나는데
음,
그때 진짜 아 정말 엄청난 그 진짜 거의 거의 칠, 아홉 시 뉴스에 나올 뻔했죠, 사실은요.
그러니까, 음,
그런데 그때 이제 너무 그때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진짜 무사히 그때 앞유리 다 깨졌지만 그리고 무사히 이제 그 천천히 해서 서울까지 올라왔고 그 뒤로 아침에 딱 깨어나서 이렇게 세상을 보니까 정말 아름다운 거예요.
어, 어,
정말 이 도시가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어, 음,
막 이게 다 어떻게 보면 진짜 보호하심이 아닐까 하나님께서 생각해 보시면 이때까지 너는 병두야 이렇게 벗어나지 않고 네가 그래도 내 안에 있으니까 보호해 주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갖고 그 뒤로는 진짜 세상이 더 아름답게 보이고 이 두 번째 사는 삶인 것 같아가지고 진짜 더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음, 어, 어,
같기는 사실은요. 예, 그때 진짜 되게 애들 보는데 막 눈물 나고 그랬었어요. 막 죽다 살아난 것 같은 그런 기분.
어,
사실 뭐 다른 사람도 사고로 인해서 목숨까지 건지는 경우도 많이 있겠지만 저희는 진짜 무사히 이렇게 진짜 우리 가족을 다 이렇게 아무 탈 없이 이렇게 생각해 밤 아홉 시에 이렇게 본네트가 놀랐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시속 백 킬로미터 달리는데 누가 뒤에 와서 칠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요.
음, 음, 그러니까, 음,
예, 그런 상황에서 진짜 얼마나 그때 감사한지 진짜 예, 정말 지금도 진짜 잊혀지지 않는 제 삶의 한순간입니다.
어, 어.
예.
집사님 마지막으로 집사님의 기도 제목이나 혹은 교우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제가 남들도 사실 사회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어, 다 알아요.
음,
병두 너는 이렇게 삼각교회를 다니고 그다음에 또 회개를 하고 이런 거 다 아는데 그렇게 하면서 전병두라는 사람은 사실은 그 예, 하나님 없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인데 제가 사실 그런 걸
음, 음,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이게 삶을, 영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게 또 내일 출근하면은 또 사회, 회사에 묻혀가지고 거기에 일에 이렇게 같이 어울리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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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런 것들을 제가 교회를 다니지 않는 형님한테도 형님 교회 나오십시오 이런 말을 할 때, 아, 뭔가, 아, 네가 그래, 네가 만일에, 아, 너 같은 그리스도는 내가 너를 믿고 내가 그러면, 아, 갈 수 있을 것 같아.
음,
이런 식의 좀 보, 본이 되는 사람이 되는데, 타에 나가면 그렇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스스로.
음, 음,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 참 무섭다고 하는 게, 하나님 무섭다고 느낄 때가 제가 그러고 있는데 나타나가지고 말씀할 때, 그러면은 그런 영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돼요, 사실.
음,
늘, 늘 고민인 것 같아요. 막.
음,
사실 다른 거는 이름 뭐 바꾸거나 그런 상황을 하는 건 없는데, 이런 영적인 삶을 살지 못하니까 뭐 항상 고민이라는 거나 이런 것도 뭐 그때그때 다 찾아오긴 하겠지만, 그래도 항상 화두가 되는 게 저한테는 어떻게 하면은 정말 그리스도인의 그런 올바른 그 영적인 삶을 살 수 있을까 계속 고민을 하게 돼요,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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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일요일 주일날 주일날 나와가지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음,
<laughs> 이러고 또 월요일날 가면은 또, 또 그렇게 하고, 이런 것들이 참 아직까지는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좀 어렵고 늘 그 고민을 하게 되는, 그래서 그런 신앙 영적인 삶을 살 수 있게끔 기도를 하는데도, 매일 기도를 하는데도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음, 음, 음.
그래서 늘 그게 저한테는 일주일 동안 지나고 나면 기도하고 또 일주일 동안 그러고 기도하고.